퀀텀리프, 윤현주 더클. 사교육 없이 서울대에 갈 수 있을까요? 저자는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교과서와 수업에 충실했습니다처럼 기초에 충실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이의 학력은 부모의 부에 따라 결정된다고 하는데요. 물론 부모가 부유하면 더 좋은 경험과 좋은 교사로 아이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엄마가 행복한 것입니다. 아이의 교육을 말하라고 했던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아이는 스스로 성장합니다. 부모가 부족함을 채우고 행복해지면 아이도 똑같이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아이도 부족한 대로 채워나가는 방법을 배우지요. 그렇다면 아이와 함께 행복해지는 법을 배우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아이와 함께 행복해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최고의 교육은 경험이다. 아이와 함께 여행을 떠나세요. 어렵다고요? 시간도 돈도 없다고요? 저 역시 가난했고 아이 아빠는 주말에도 일에 함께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생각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종점을 가기도 하고 시외버스를 타고 마이산을 가고 기차를 타고 여수로, 지하철을 타기 위해 서울로 다녔습니다. 여행도 교육이라고 생각하세요. 학원 보낼 돈보다 여행 갈 돈을 모으세요. 어릴 때부터 여행을 다닌 아이일수록 관찰력과 생각의 크기가 다릅니다. 표현과 이해의 폭이 다릅니다. 편한 여행보다는 아이가 직접 계획도 세우고 같이 땀을 흘리는 여행을 가보세요. 다른 사람이 보기에 고생스럽다고 생각되지만 아이와의 추억이 쌓여 여행의 즐거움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여행을 다녀와서 관련 도서를 읽어보세요. 가기 전에 관련 도서를 읽히고 공부를 시켜서 보내는 것보다 다녀와서 책을 읽으면 책을 재미있게 읽습니다. 일단 여행에서는 여행지의 느낌과 분위기를 만끽하는 데 초점을 맞추세요. 아이를 키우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사교육보다 더 중요한 것은 행복감입니다. 행복한 아이는 스스로 성장합니다. 아이와 함께 어디로 여행을 떠나고 싶으신가요? 책속의질문이었습니다. 플레이스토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유튜브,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책속의질문을 다운 친구 추가 구독하기 좋아요를 하세요.